완전 불 쐈는데.
저녁 뭐 언제 어제도 불 써 있었어?
그럼.
전태기 집에?
그럼.
이거 뭐라 하는가 들어봐.
도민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.
봐, 잘 들어봐.
뭐라?
백엄마의 사신은 이춘택 씨의 모친께서 오늘 오후에 작고하셔서 영동병원에 안치되어 있습니다.
나 때문에 그래, 나.
모친께 회원 여러분께서는 웅상을 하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뭐 제가 딴 사람 바람났다고 내가 그 지랄하고.
아니, 바람난 거하고 전태기 엄마하고 뭔 관계 있어?
내가 그 말이라 유치마누마.
엄마가 어쨌는데?
께서 오늘 작고
엄마가 죄가 많아.
왜 죄가 많아? 엄마하고 뭐 전태기 엄마하고 뭔 관계 있어? 또 때린다, 또 때린다.
바람났다고 지랄하고 있는 문제가 되는.
엄마 바람난 거하고 전태기 엄마하고 뭔 관계 있어?
딴 사람을.
예.
여러분께서는 웅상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뭘 하는 건 모르지. 아, 뭐, 안 알지.
크게 하라고 그래.
뭘?
목소리 크게 하라고 그래.
뭐야?
목소리 크게 하라고 그래라고. 그래 알아듣지. 아야, 때리지 말라고 했지.
그 사장이라, 사장.
사장이 누군데? 저 우영이 형 아니야?
저기 마다 붙어요. 왜 그것도 지랄해요.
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에이구. 친구잖아, 친구.
뭐야?
전태기 엄마 친구 아니야?
뭐가?
엄마 친구잖아.
친구라도 엄마가 잘못해가지고 온 동네 사람이 다.
아야. 예. 아야, 왜 때리지 말라고 그러니까.
응? 다 저거 논도 다 젖이고 이랬어. 엄마가 잘못해가지고.
아이고, 참말로. 엄마가 뭐 잘못했는데? 엄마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? 어?
뭘?
엄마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?
엄마가 잘못해가지고 저 논 같은 거 다 안 붙이고 내놨잖아.
어. 아니, 그거하고 전태기 엄마하고 뭔 차이, 뭔 상관이 있어?
아이고, 엄마가 죄가 많아요.
뭔 죄가 그래 많아?
딴 사람 괜히 바람 피운다 하고 뭐 지랄하고. 그래서 아줌마 너 어제 이게도 벌써 났어. 지랄하고.
어, 그래?
아주저마 벌로 지키고 지랄해.
아야야. 하지 말라니까.
아버지 왜 문제가 드는 거야? 이놈도 한 소리 지질라면 지지요. 응. 그럼. 벌로 지키고 지랄해. 저희마다 벌써 있잖아.
미안합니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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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벌써 있잖아. 지랄하고 앉았어.
아, 그 몽디 좀 나 왜 아들 자꾸 때리려고 그래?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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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왜 지랄 벌로 지키고 지랄이야?
알았어, 이제 안 지킬게.
지랄하고 앉았어. 저희마다 여기서 보면 벌써가 있어.